안녕하세요. 농원입니다. 오늘은 149번째 시간입니다. 연기연, 클모, 물수, 재성, 석삼, 집가, 하위, 볼간, 연기연. 클모, 물수, 각도가 밑으로 됐군요. 약간 젖혔어요. 재성, 흑토를 아주 길게 했군요. 이것도 끝에다 붙였어요. 석삼, 약간 띄었어요. 이거는 조금 가깝게요. 집가 점으로 하고 빼고 똑바로 가서 이것도 빼고 이건 돌아갔어요. 이것도 빙 돌아갔습니다. 이것도 돌아가고요. 다 돌아갔군요. 끝에다 작게 하위 가늘게 직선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거는 많이 돌아갔습니다. 왼쪽으로 똑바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볼간 직선으로 더 길게 돌아갔어요. 그리고 눈목은 아주 넓고 연기연, 이번에는 짧고 넓게 썼어요. 그 다음에 클모, 자, 점점 길어졌죠. 자, 물수 각도가 있죠. 이것도 재성, 이걸 아주 길게 썼어요. 점 생략했고요. 항상 끝에 붙이네요. 석삼, 이 간격이 이게 넓고 조금 짧고 점으로 가고 이게 다 돌아갔어요. 이것들이 전부 아이 왼쪽 전부 오른쪽, 이 획은 가늘고 빙 돌아갔고 눈목은 아주 넓게 썼고 볼간. 연기연 클모 물수 재성 석삼 집가 하이 볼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